예, 안녕하십니까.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고 있는 땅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금 이 그림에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오늘 소개해 드릴 그런 땅이 되겠는데요. 이 땅은 전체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. 정과 답으로 되어 있는 면적은 한 630평 정도 되는 이런 땅입니다. 저 입구에 보시면은 출입구 도로가 보이는데요. 도로를 갖다가 접하고 있는 이런 사각형으로 생긴 길쭉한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내 땅의 출입구 모습인데요. 여기 보시면 입구에는 뭐 주차를 좀 할 수 있게끔 요 자갈을 깔아놓은 이런 모습이고, 요 앞에는 뭐 가시수를 좀 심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저쪽 컨테이너 있는 부분은 타인의 땅이고, 저 보시면 폴대로서 경계를 갖다가 이렇게 쭉 설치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이제 내 땅이 접하는 저 도로면입니다. 도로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만은 아스팔트 도로로서 이렇게 정식 도면상의 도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도로가 절로 큰 도로로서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내 땅은 사각형으로 생겨 있습니다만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. 길이는 좀 길고 저 안에 컨테이너 농막이 두 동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이 앞에는 지금 까만 비닐로서 여러 가지 웰빙 채소를 갖다가 가까 놓은 이런 흔적이 보입니다. 저 안쪽에는 농막이 있습니다. 자, 내 땅의 출입구의 이 모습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 안으로 들어가서 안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 보시면 안쪽에 차량이 내 땅 안쪽에 진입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길을 갖다가 저 땅 왼쪽으로 만들어 놨는데, 저것도 다 내 땅에 포함되는 겁니다. 일단 차량이 지금 농막 뭐 컨테이너 농막이 두 동이 있는데, 이 농막에 앉아 뭐 여러 가지 물건도 싣고 왔다 갔다 하면서 주차도 이 안쪽에 하기 위해서 저 길을 갖다가 이렇게 내 땅이지만은 차량이 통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. 지금은 작물을 갖다가 이제 다 수확을 한 이런 상태고, 여기 보시면은 까만 비닐로서 이렇게 이랑을 이룬 땅 위에 이렇게 덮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봄이 되니까 또 작물을 갖다가 이제 또 심을 예정입니다. 이 땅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래서 굳이 뭐 작물을 심지 않더라도 다 용도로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이런 땅입니다.
자, 저 입구에서부터 이 안쪽에 쭉 이렇게 땅을 보고 계신데요. 요 농막입니다. 컨테이너 농막이 요 두 동이 있고, 저 안쪽에 쉼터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요 안쪽에 보시면은 위에 그늘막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탁자도 만들어 놔서 여기서 식사도 하고 차도 한잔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쉼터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, 저 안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닭장입니다. 지금 여기 뭐 닭을 좀 키우고 있는 이런 실정이고, 저 뒤편에는 산 밑에 웅덩이가 있습니다. 웅덩이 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이제 수도는 집이 없기 때문에 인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저 웅덩이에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모타로서 저 물을 갖다가 충분히 이렇게 이 텃밭을 관리하는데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화장실은 이동식 요 간이 화장실 갖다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. 그래서 뭐 숙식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식수는 말통에 좀 떠와서 음용을 하면 되고, 화장실은 뭐 간이 화장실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 땅의 전체적인 모습을 지금 설명을 해 올렸습니다. 여기는 차가 뭐 한 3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저쪽 입구에서 쭉 들어와서 차량을 주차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지금은 뭐 겨울이 막 지나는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는데, 이 과실수가 다양한 과실수를 갖다가 여기 많이 심어 놨습니다. 이쪽 보시면은 여러 가지 웰빙 과실수를 갖다가 여기 지금 많이 심어 놨는데 일일이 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, 다양한 과실수를 갖다 이렇게 심어 놓은 이런 모습을 지금 가지만 좀 앙상해 보입니다. 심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경계는 여기 보시면 조그만 구거가 여기 보이는데, 구거 안쪽으로 해서 쭉 이렇게 땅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함안 IC로부터 차량으로 한 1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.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런 계획관리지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굳이 농사 짓지 않고 다양한 용도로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는 용도가 다양합니다. 영업용으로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쪽에 마을이 보입니다만 마을하고 뚝 떨어져 있어서 전혀 주변에 간섭이 없습니다. 간섭 없이 뭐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.
자, 한 번 더 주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내 땅 옆으로는 임야입니다. 나지막한 임야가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 길로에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임야 사이로 속 이렇게 들어와 있는 아주 조용한 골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얕은 골짜기 안쪽으로 땅이 속 들어와 있는 아주 조용한 곳에 자리한 그런 계획관리지 아주 용도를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땅입니다. 그래 이 땅은 일전에 한번 제가 소개를 올렸습니다만은 요새 뭐 부동산 경기도 조금 그렇게 해서 주인분께서 가격을 좀 낮춰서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뭐 가격이 좀 내려왔으니까 뭐 요런 용도로서 다양하게 용도가 활용이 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요런 조금 면적이 한 600, 한 30평 되니까 그 정도의 면적을 찾으시는 분이라면은 아주 적당한 기회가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가격이 좀 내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함안군 대산면 그 옥련리라는 곳에 위치한 아주 용도 활용이 다양한 계획관리지 땅, 그리고 현재는 여러 가지 뭐 웰빙 식물을 갖다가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고, 물 웅덩이가 있어 가지고 하루 뭐 물 걱정이 없는 사시사철 물이 나오는 이런 그 웅덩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뭐 수도를 연결하지 않더라도 밭작물 하는 데는 애로사항이 없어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그런 땅을 소개하였습니다. 전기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. 내 땅 옆에 보시면 저렇게 전봇대가 다 이렇게 서가 있기 때문에 도로 전기 전혀 문제가 없고, 다만 식수는 마을에서 저 마을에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집을 짓는다 하면은 수도관을 연결해서 수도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기반 시설이 완벽한 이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3월도 이제 하순의 시작인데요. 뭐 냉한기가 이제 좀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는 찬바람이 약간 아직 남아 있습니다만 온화한 기분을 느끼는, 봄 기운을 느끼는 요즘 날씨입니다. 환절기이니만큼 유튜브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